안녕하세요, 인쿠입니다. 오늘도 제가 랜박을 들고 와봤고요. 방탄 랜박이고 똑같이 원가 24,000원, 팔가는 8,000원이고 약 3배 정도 에눌했어요. 택배비는 착불 입금만 받고 있습니다. 그러면 바로 구성을 보러 가도록 할게요. 네, 제가 이렇게 다 비워주고 왔고 일단 포토카드들 한두 한만 빼고 전부 다 제 출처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이것도 똑같이 플리닝 도안 시리즈고 똑같이 재질이 다른 것들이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뒷면은 다 똑같아서 앞면만 보여드렸고요. 이게 영상에 잘 나오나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랑 거치대가 조금 멀어가지고 어떻게 잘 보여드리는지 진심으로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태양 언니 출처, 이거 제 출처 떡메모지 각 시리즈고요. 제 출처 연결 고무종, 제 출처 엽선 세트, 이렇게 해서 9,000원짜리, 8,000원짜리 랜박이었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께서는 설명창에 있는 링크로 들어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 좋은 밤 되세요.